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잉글우드랩, 상승 확률은 60.0%입니다. 기술적 분석. 현재 단기 이동평균선은 하락하고 있으나 장기 이동평균선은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조정이 있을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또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어 시장에 강한 매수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지선은 12,000원과 12,500원에서 형성되어 있으며 저항선은 13,500원과 14,000원에서 존재합니다. 최근 가격이 과매수 상태에 접어들면서 조정이 발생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현재 상황은 상승 신호와 단기적 조정 가능성이 혼재된 상태입니다. 펀더멘탈 분석. 최근 매출은 2025년에 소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증가폭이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재무지표인 ROE는 다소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기업의 성장 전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순이익 감소는 투자자에게 우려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2026년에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결국 기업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유일한 리스크는 성장성의 불확실성으로 시장 내 경쟁력 확보와 함께 이를 고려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총평. 현재 기술적 지표와 펀더멘탈 분석 모두에서 상승의 직접적인 신호가 존재하지만 조정 가능성 또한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가격 조정이 있을 수 있다고 판단되며 투자자들은 이에 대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좋은 매수 기회가 존재할 수 있으나 조정에 대비한 신중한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성장성이 다소 불확실함을 염두에 두어야 하기 때문에 특히 매수 시점을 신중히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잉글우드랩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